안녕하세요. 오늘은 배드워즈를 플레이할 거예요. 그럼 가볼까요? 서버에 들어왔어요. 우선 철괴를 먹어줄게요. 상점에서 검이랑 양털을 사줬어요. 다이아 먹으러 가는 길을 연결해 줄게요. 다이아 봤다. 뜬금없이 싸우는 중인데 죽음 크크. 도착하자마자 싸우는 중인데 또 죽음 크크. 강 철괴나 모을게요. 상점에서 갑바 하나 사줄게요. 이번에는 길 만들어서 가자. 들킴 크크크. 아까 못 깨고 죽어서 다시 가는 중. 부술 수 있었는데 또 죽음 크크. 또 싸우는 중. 드디어 침대 부수는 중. 부수고 집으로 튀어왔는데 어떤 사람이 랩을 들고 쳐들어왔어요. 어찌저찌 죽이고 방어 준비 중. 다이아 먹고 왔는데 갑자기 랩을 등장 22. 헐 짐. 결론 짐 안녕히 계세요.